샤인 여러분 모두 샤! 오늘은 피파 모바일 많이 달라지는데요. 오비알은 달라진 게 없지만 선수들이 겁나 달라졌고요. 여기서 이제 사삼삼으로 바꿨습니다. 원래 사삼삼이긴 했는데 아무튼 사삼삼으로 바꿨어요. <laughs> 자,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에 넣은 거는 이강인하고 카푸입니다.
이번에는 상대 선수가 그나마 괜찮습니다. 일단은 저보다는 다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 혹시 몰라요. 이게 그냥 기술 쪽이 좋아야 돼서. 내 건 왜 이렇게 알록달록하냐? <laughs> 원래 깔끔하게 토츠로 바꾸려 했는데 토츠 선수보다 좋은 것들도 꽤 많아서.
자, 전반 개시 토트넘의 킥오프입니다.
어? 잠깐만요. 잠깐만. 내놔, 내놔, 내놔.
자, 좋은 태클이네요. 볼을 지켜냅니다.
아, 내놔.
자, 손흥민.
어디가?
터치 실수로 볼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laughs> 뭐야? 오.
이재성,
치치. 튀어. 오이. 뭐라?
히샬리송. 루즈볼입니다. 볼은 어느 쪽이 잡나요?
어, 뭐지? 뭔가 되게 자연스러웠는데? 슝!
침착합니다.
<laughs> 나이스.
키퍼 잘 나와서 볼을 처리합니다.
슉.
히샬리송.
어, 야, 어디가?
자,
야, 나이스! 알리송 너무 잘 막죠? 이런 건 우리가 어떻게든 해봐야지.
볼을 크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와, 진짜 겁나 무섭다.
이재성,
오케이, 선수 있었어요. 다행이다.
산체스, 이재성,
패스! 아! 슛! 까비요. <laughs> 아, 무리수였나? <laughs> 아, 까비. 열로 줄 줄 알았는데.
이반 페리시치,
어디 가니, 혼자? 뭐해?
히샬리송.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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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혼자 생쇼라는 건데, 잠깐만. <laughs> 야! 아니, 이건 아니지. 야, 뭐야!
골이 들어갑니다. 기세를 타고 있어요. 이 선제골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자, 먼 거리에서의 프리킥 골로 연결합니다.
이게 어떻게 들어가?
자, 손흥민, 우고 산체스, 이재성, 동료도 지원을 옵니다.
슛! 헤딩! 이거지. 진짜 헤더다, 헤더. <laughs> 야, 잘 넣어, 머리로.
잘 밀어넣은데요.
야, <laughs> 저 사이로 쏙 들어가냐. <laughs> 와, 대단한데?
이반 페리시치, 카일워,
가봅시다. 어, 어라?
이반 페리시치, 깔끔한 인터셉트, 패스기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 오버잖아, 이거는. 선수들의 길막 겁나해요. <laughs> 아,
시원한 슈팅입니다. 골망을 찢을 듯한 슈팅입니다.
이건 아니지. 기다려. 바로 나온다.
이재성, 로날드 쿠만,
오이씨. 쏙, 쏙.
볼을 돌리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오, 이거 뭐야. 응, 내 거야.
우고 산체스.
아, 괜찮아요. 아직 후반전 남았습니다. 설마 지겠어?
남은 시간은 사십오 분. 토트넘이 볼을 움직입니다.
아, 제발.
히샬리송, 상대 볼이 됐습니다. 볼은 골키퍼가 재빠르게 날아올라 볼을 뺐습니다.
아, 좀 열받네, 열받는 플레이를 한다고, 있다고?
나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잠깐만요. 뭔가 열받는데?
자, 손흥민.
어디가?
어떻게 된 건가요? 볼을 바깥쪽으로 보냈습니다.
이제 시간만 끌 것 같거든요, 이 사람. 슉.
이재성,
이재성 vs 이재성. 오케이.
우고 산체스, 동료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 헤딩! <laughs> 나 왜 헤딩으로 만났냐? <laughs> 야, 이게?
골대 밀어넣습니다. 수비는 막는
근데 어떻게 넣었냐? <laughs> 얘, 얘 뭐야, 어떻게 넣었어, 근데.
않았습니다.
승부의 원점이 됐습니다.
헛. 달려! 감사해요.
자, 멋진 커팅.
아,
자, 볼을 빼앗죠. 좋은 태클이었어요.
어디가? 와,
듭니다. 자, 꽤 긴 거리를 달려와서 혼자 골을 만들어냅니다. 마무리까지 이 선수의
졌네요, 이거는. 예, 인정.
그렇습니다. 경기의 승패가 결정난 것 같네요.
그냥 포기는 안 해, 안 하고 해볼게요. 진 것 같긴 한데.
자, 훌륭한 인터셉트. 동료가 돌아왔습니다.
그렇지! 키퍼 어디 가냐, 근데? <laughs> 진짜, 뭐야, 나 키퍼 못 봤어. 어디 있어? <laughs> 키퍼 어디 갔어?
강력한 슈팅입니다.
쟤 왜 저기 있냐? <laughs> 야, 뭐야? 뭐야, 골키퍼 왜 없나 했더니 왜 밖에 나와 있어, 저거. 뭐지? 공에 집중을 너무 해가지고 골키퍼를 못, 봐, 못 보고 넣은 거여서, 아, 못 넣었다 이랬는데 이게 맞아?
볼을 빼앗습니다. 속도가 빠릅니다.
그렇지. 알리송 어디가? 빨리빨리 안 타냐?
골킥입니다.
오, 살았다. 살았다. 슝.
후반
쏙, 쏙,
이재성,
쏙, 쏙.
마테스 과감하게 골을 노렸고요.
어.
결국 빼앗습니다. 이재성, 마테스
간다. 허!
골키퍼 잘 막아냅니다.
네, 멋지게 막아냈어요.
<laughs> 야, 이거는 못 막으면 안 되지. 기다려봐. 여기서 넣을 수 있을지 한번 본다. 헤딩! 아우! 아, 아깝다. 삼 대 삼으로 비겨버렸는데? <laughs> 음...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샤린이분 한분 모시고 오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일단은 제가 저번에 졌던 분이 있죠. 그분을 데리고 올 겁니다. 예, 모시고 왔는데 뭔가 매우 빡셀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예. 그래도 가봅시다. 음. 와, 겁나 높네 진짜.
이거 이길 수 있을까? <laughs> 어이. 그래도 해봐야 아는 거니까.
해설의 차범근 황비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이게 접니다. 야, 여기는 그냥 한국 덱이네. <laughs> 김민재 왜 있어? <laughs> 뭐야 저거? 김민재 놓으면 내가 저, 저쪽으로 가면 안 되겠다. 뭔가 겁나 막혀요. 결정력이 아쉬워서 안, 안 하긴 했는데.
태클입니다. 그러나 상대의 전직이 선언됐습니다.
슉.
훌륭한 태클입니다. 팀의 움직임이 공격적으로 바뀝니다.
슝. 허! 어, 야, 어, 뭐야? <laughs>
자, 훌륭한 커팅! 지금은 골키퍼의 과감한 전진이었습니다.
어디가?
볼을 확실하게 잡아냈어요.
얼씨구? 뭐 이런 게 다 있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돌려서, 아!
됐습니다. 상대를 맞고 나갔네요.
차라리 이게 나을지도. 허! 이야. 오, 야, 잠깐만.
볼이 터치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클린 태클, 볼을 빼앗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어, 뭐야.
좋은 태클이네요. 볼을 지켜냅니다.
아, 잠깐만. 이어, 나이스. 어, 야, 빡센데? 헤딩.
클리어합니다.
아, 제발 좀.
뛰어 선수가
아, 김민재가 문제야, 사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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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좋았는데요.
잠깐만.
아쉽습니다. 상대에게 볼이 갑니다.
어, 헛, 헛, 헛,
이재성.
헛. 어, 뭐야. 어, 뭐 저기서 튀어나와, 갑자기.
키퍼에게 백패스.
어디가? 아이, 골퍼놈아. <laughs> 어디가?
자, 키퍼 여유를 부리다 공을 빼앗깁니다.
키역. <laughs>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산체스.
헛, 헛, 아. 아, 이거 상대 맞고 나온 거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이거 상대 맞고 나가는 거지, 이거는. 이 정도면. 아,
깔끔하게 피해서 공격을 시작합니다.
나이스. 헤딩.
아, 방금 선수 터치가 터져나옵니다. 패스. 자, 손흥민.
호! 오케이. 야, 많이 빡센데요? <laughs> 좀 많이 빡세다.
후반전 사십오 분 지금 시작됩니다.
아, 근데 말하면서 하는 것도 힘든데? <laughs> 이거 나 어떻게 했더라 저번에. 아!
수비를 농락하고 있어요. 저 상황에서 저런 플레이를 하다니 엄청납니다.
야, 막았다. 아, 좀 저리 가. 헛, 헛. 아, 참. 어이가 없네. 아, 이 사람 자꾸 이상하게 다 헛다리 짚어요. 감사해요.
볼을 빼앗습니다. 잘 읽었어요.
아, 좀 저리 가.
강한 압박에 잘 대응했습니다.
하. 아, 그, 저기 있는 김민재 선수님이 너무 빡센데?
잘 잡았습니다.
저 어떻게 뚫냐, 어이. 오, 뭐야. 카프 타이밍 나이스.
앞으로 걷어냅니다.
슉!
우고 산체스.
아, 제발 저리 가.
자,
와, 너무 빡세죠.
자, 손흥민.
아, 오, 막았어. 야!
슈팅이 빗나갑니다.
슝.
자, 손흥민.
쑥.
산체스.
아, 좀 저리 가라, 좀.
노렸고요. 결국 빼앗습니다. 오!
그렇지. 달려. 어, 뭐야.
정교하게 터트립니다. 확실하게 빼앗습니다.
아, 잠깐만.
동료에게 보낼까요?
핫, 핫, 핫,
기회로 이어질 줄 알았는데요. 수비에게 막혔습니다.
핫, 타.
이재성.
아래로 내려갈 길은 많아. <laughs> 그 와중에 골포 맞추는 것까지 완벽했다. 야, 슛땅! <laughs> 소리 겁나 찰지게 들어가네. 아, 제발요. 쏙.
아, 볼을 놓쳤습니다.
아, 저리 좀 가.
자, 손흥민.
어, 어라? 와!
머리로 골대 밀어넣습니다.
수비는 마크를 다 하지 못했네요. 순간에 빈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게 그, 갑자기 쏙 들어가냐? 아슬아슬하게 졌는데 이거 해볼만 할지도. 좀 더 키운 다음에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분 구단을 좀 보자. 몇 진까지 했는지. 만약에 진화를 엄청 했는데 어, 이, 이 정도였으면은 나한테도 가능성이 있어. 기다려보세요. 친구 삭제할 뻔. 백사십칠. 일 진, 오 진, 이 진, 삼 진, 육 진, 오 진, 일 진. 오케이, 나, 오케이. 나이스. <laughs> 이 정, 이 정도까지 갔으면은, 오케이, 할만해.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피파 또 쿠폰 나왔으니까 그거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모두 샤바 바이바이.